니엘아 수고했어. 네 머리. 내 팔 같은데? <laughs> 오, 밝아졌어.
얘들아, 앞으로 나와줘.
봐요.
마지막이니까.
뭐 말만 하면 아래. 뭐 말만 하면. 에이.
앞으로 나와봐요.
앞으로 나와보라고요?
네.
그러면 또 안 나가지.
그런 게 어딨어요.
오케이, 알았어. 너무 너네는 야유만 해.
아니에요.
고마워. 이제 집에 갈게.
안 돼요.
박수 쳤으니까.
우리 마지막인데 좀 더 해요.
너는 너무 아가 반 이상이라서 좀 그래.
우울할까 우울어.
가식적이야. 가식적이야.
가식적이면 어때?
그쵸?
언제 컴백해요?
언제 컴백하냐고요?
네.
오늘 질문을 한 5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자, 첫 번째 질문, 언제 컴백해요? 나도 몰라요.
구체적으로.
진짜 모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끝!
아, 왜요?
자, 두 번째 질문 잘 생각하고 질문 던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자, 두 번째 질문 받겠습니다. 자, 없습니까?
아니.
없습니까? 네, 그럼 이대로 끝내겠습니다.
아니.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저녁
한 명씩 다.
한 명씩 다.
시작. <laughs> 생각나는 파트.
저녁? 저녁 뭐?
뭐 알아서 먹을 거예요.
먹지?
아니, 그래도 다 한 명씩
뭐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집에 가서 메뉴판 보면서 생각할
아직 생각
얘기해줘요.
에?
생각하고 얘기해줘.
메뉴판 보면서 생각할 거예요.
먹고 싶은 거. 고기?
자, 세 번째 질문.
아, 뭐야, 넘어가지 마.
대답 안 했어?
안 했어?
대답해줘.
나 제육볶음.
오, 좋다.
오케이, 좋았어. 제육볶음.
제육볶음 먹었잖아 방금.
아, 점심으로 먹은 거야?
오케이, 또 먹으면 그럼 나는 배가 안 고프니까 치즈케이크.
오케이. 오케이, 치즈케이크 됐어. 좋아요. 나이스예요.
나는 조금 애매하니까 일식.
일식 좋아요. 나이스합니다.
나도 일식.
아, 일식 좋아요. 저는 좀 특별하게 일식. 네.
좋아요, 좋아요.
일식 좋아요. 네.
자, 이제 세 번째 질문 한번 해봅시다.
자, 세 번째 질문 받습니다. 네. 자, 없습니까?
둘.
아, 없습니까?
아니.
자, 거기 손 드시면 92년생.
아, 네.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마지막 팬 소감.
야,
아, 너무 그런 질문 너무 별로야.
그건 아니야. 별로야. 너 별로여서 너 탈락돼. 말하지 마.
탈락돼.
앞으로 앞으로 말하지 마. 앞으로 말하지 마. 땡.
인터뷰하는 줄 알았어.
92년생이라고 뻥칠 때부터 알아봤어. 땡. 네, 세 번째 질문. 다른 세 번째 질문 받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자, 하나, 둘, 아, 저기 뒤에 손.
자, 아, 저기 들었습니다. 아, 예.
우리 어린이.
아우, 즐거워 보여요. 예.
네, 말해봐.
<laughs>
자, 어?
예?
집에 가요.
집에 가야죠.
그거는 개인 프라이버시인데 왜 자꾸 알려 그러지?
네. 사생활, 사생활.
사생활인데?
네, 사생활.
내가 너네 집 주소 물어보면 좋겠니? 비슷한 거야. 싫어요. 알려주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제가 무릎 꿇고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네, 자, 이제 네 번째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
나.
아, 네 번째 질문. 아, 저기 있네요.
아, 저쪽에 저기 그 고3?
제 고3.
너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빨리 집에 가.
아니, 아까는 즐기라며.
아, 그렇죠. 그때 그때 말이 달라요. 자, 말해봐.
뮤직뱅크 나오는 거 알아요?
뮤직뱅크, 알고 있어요.
그럼 저희가 스케줄 하는데 알고 있어야지요.
네, 알고 있어요.
예.
나와요?
네, 나갑니다.
예, 나갑니다.
네, 토요일 날 맞나? 금요일인가?
금요일이요.
아, 금요일이야?
금요일이요.
그 음악 중심입니다.
예.
아, 토요일 음악 중심이구나. 자, 금요일 날 나갑니다. 알고 있어요. 자, 어?
토요일도?
토요일엔 안 나가요.
네.
토요일에 일본 가야지.
네.
아, 일본 가야지. 맞아.
네. 자, 다섯 번째 질문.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마지막.
잘 생각하고 말해야 돼요.
잘 생각하고 마지막 질문이야.
잘 생각해 말해야 돼요. 예.
질문 잘못하면은 몰매 맞을 수도 있어. 나가다가. 자, 다음 첫 번째 질문 받겠습니다. 하나, 둘, 둘, 셋.
없습니까?
아니, 아요, 엔젤, 나 했어요?
없어. 다시 그러면 10초 줄 테니까 잠깐만 조용히 있을게.
자, 10, 9, 7, 6, 3, 2, 1, 땡.
뭐, 이게 뭔데?
자, 다섯 번째 질문.
나. 엔젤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한 명씩.
아, 너 지금 나 인터뷰 받는 줄 알았어.
아니, 인터뷰한 줄 알았잖아, 방금. 아, 진짜.
너 왜 그러지?
와, 인터뷰한 줄 알았어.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질문들이야.
우리 이런 자리에서 그런 여기 무슨 기자들인 줄 알았어.
그런 거 하지 말자, 좀. 막 공적이게 가지 맙시다, 우리.
식상하네.
아니,
프레스코를 하는 줄 알았어.
공적이게. 그런 거
사생활을 얘기하는.
식상해요, 식상해.
너무 싫어. 아, 무슨 인터뷰하는 것도 아니고
알았어, 딴
왜?
소감이 어때요?
오케이, 딴 거.
팬 여러분들 우리한테 맨날 식상하다 그러잖아요.
아, 우리도 식상해.
우리도 식상해요, 그거.
질문 받기 싫어!
다른 거 해봐요.
우리도 싫어!
일본 가기 전에 뭐 할 거예요, 각자?
아, 그것도 식상해요. 아, 다른 거 해봐요.
일본 가기 전에 알아서 놀 거야.
색다른 걸 좀 해봐요, 색다른 것 좀.
그러면
아, 오케이. 뭐요? 말을 해요.
에?
금마 있어요.
금화? 여기요?
그게 뭐예요?
그랜드마스터.
창현이 금화요?
창현 금마잖아.
뭐야?
오버워치 금마 있냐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금마예요, 금마.
이게 뭘까요?
네.
<laughs> 다시 뭔지 모르겠어요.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욕 많이 먹겠다.
네, 트레이서 금마예요.
게임하는 사람 여기 많은데. 마지막 질문은 게임으로 쓰다니.
너 나가라.
아, 이렇게 다섯 번째 질문이 끝났네요.
우리한테 욕하지 말고 저기 나경 씨한테 욕하지.
아,
아니, 내 질문 다시 이렇게 스킵하면서.
아, 자.
어떡하냐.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마지막 질문 아니에요?
누가 대표로 할 거예요? 그럼 마지막 질문 손 들고 발표해요.
대표 없어? 대표?
아, 발표해봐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이번 기회에 하나 만들어. 대표 한 명 만들어.
아, 한번 만들어보자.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한 명 만들어.
자, 회사 엔젤 대표 만들자 오늘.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팬싸
아,
추천해줘요, 추천.
엔젤 대표 추천?
추천.
싸움 제일 잘하는 사람 손 들어봐.
싸움?
나 싸움 잘한다. 그러면은 했을 때, 야, 네가 손을 들어야 돼.
당연히요, 당연.
내가 생각했어. 아, 안 돼요.
나.
손 내려요.
종현 오빠.
종현이는 손 내려.
네.
너는 내려.
네.
이제 우리 즐거웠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아쉬운데. 소감 한마디씩 해.
아, 이따 진짜 양심적으로 딱 8시에 갈게요. 딱 8시.
8시에 갈게요.
좋아요.
네, 8시에 갈게요.
좋아, 좋아.
8시. 아, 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세요?
공백.
콘서트에서 복근 누가 까요?
뭐라고요?
콘서트에서 복근 누구누구 까요?
수빈이요.
복근을 지금 질문한 사람 누구야? 수빈이. 복근이 내가 깔게.
아, 배, 아.
내가 지금 이게 복근인지 복분지 모르겠는데 한번 노력은 해볼게. 노력은 해볼 테니까 내가 데뷔할 때만 운동하고 그 이후로 운동을 안 했는데 한번 뭐 고민해 볼게요. 네. 다른 질문 없어요?
콘서트 때 노래 안무 다 연습했어요?
아, 하고 있어요.
아니, 그거 하고 있어요. 네.
네, 저희가 안무가
네.
무슨 노래 할 거예요? 많이, 옛날 노래도 많이 해주면 안 돼요?
에?
합동 공연은 아직 시작 안 했고요.
그건 아직 생각 안 해봤어.
네.
생각도 안 했어.
옛날 노래 많이 해주면 안 돼요? 추천받아서.
옛날 노래,
그거는 진짜 힘들어. 안 돼. 옛날 노래 하면 힘들어.
왜요? Girlfriend, Baby You 이런 거 안 해본 거.
아, 그런 거 해요.
네.
나랑 사귈래도.
아, 그건 안 돼.
아유, 뭐 그런 건 뭐.
그건 안 돼.
아, 나랑 사귀는 좀 해주세요.
솔직히. 솔직히 우리가 잠깐 있어봐요.
해봤어.
우리가 나랑 사귈래를 하려 그랬는데 안무가 기억이 안 나.
하려 그랬는데,
아, 안무 영상 있잖아.
도저히 기억이 안 나. 그건 다시 배우는 거야 거의.
아니, 안무 영상이 있잖아요.
아, 동선이 다 바뀌어가지고 저희가 이미, 네.
이미 안 할 거니까 뺐으니까 그만 미련을 갖고 다른 질문 한번 해보자.
아, 왜? 뭐 해주지?
에? 아니에요.
아, Tell Me Why. 아,
아니에요.
Tell Me Why는 노래밖에 안 하잖아요.
네, 비빙수?
맞아요, 맞아요.
아, 저희는 안무 위주로 할 거거든요, 이번에.
아, 그쵸. 예. 맞아요.
기대해도 돼요? <laughs>
Tell Me Why 입장하실 때 틀어드릴게요.
네네.
거기서 기다릴 때 틀어드릴게요. 승환이 형 전날에 Tell Me Why 꼭 틀라고. 그것만 한 10번, 그거 10번 틀라 그래 그거.
나랑 사귈래랑.
질려서 욕 나오게. 이거 왜 자꾸 트는 거야 이렇게. Super Love.
아, Super Love.
아, Super Love도 입장할 때 틀어드릴게요.
아, 진짜 좋은 음악이죠, Super Love.
형 하나 더 추가해라.
박수도 안 해요?
네, Super Love 좋은 음악이야.
박수하죠.
박수해야지, 박수해야지.
아,
데뷔곡이니까.
박수해야지.
박수도 진짜.
춤춰 누구야?
춤춰 누구예요?
춤춰 손 들어봐.
아, 진짜 그 종현이가 안무 짠 건데.
나가요.
와, 춤춰 진짜 오랜만이다.
좋아해.
그거는 자료도 안 남아있어요.
우리 몇 살 때 한 거야, 이거?
19살 때, 19살 때.
아, To You 하죠.
조용하죠.
아, To You 또 뭐 기가 막힌 곡이죠.
오케스트라 버전으로도 해줘요.
예. 아, 오케스트라 버전 진짜 좋죠. 예.
너무
예.
아니, 저희 이번에 콘서트에 컨셉이 있어요.
좋아해서. 뭔데요?
그건 지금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아, 왜? 힌트, 힌트!
언젠간 아시겠죠? 에?
힌트, 힌트, 힌트.
에?
드레스 코드 없어요.
없어요.
정글, 정글, 정글. 나뭇잎으로 옷 만들어서 오시면 됩니다. 나뭇잎으로 이렇게. 예.
콘서트 하는데 왜 하루만 해요?
뭐라고요?
그 다음 날도 다 같이 하잖아요.
근데 합동 공연 말고 단독으로 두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걸 왜 우리한테?
단독으로 2시간 넘게 하죠.
아, 그거 미안한데 그걸 왜 우리한테 따지나?
궁금해서 왜 한 번만 하는?
어?
근데 저도 궁금해요, 그거.
어?
두 번 했으면 좋겠어서 7주년인데.
뭐라고? 아, 그러니까 그 노래 한 곡을 계속 이렇게 찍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러면은 좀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한 중간쯤에 제가 한번 멘트로 쳐드릴게요. 예. 네, 중간쯤에 멘트로 한번 쳐드릴게요, 제가. 예, 일본에? 일본 공연 때? 아, 일본 공연 때도 그럼 멘트 한번 쳐드릴게요, 제가.
네, 걱정 마세요.
예. 예, 8시 됐다. 가야겠다. 창현아 일어나 인사해야지.
인사하자.
자, 여러분, 네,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요.
빠요.
너무 잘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
이번 활동 수고했어요.
넌 웃고 있는데 난 미쳐가.